저희는 따뜻한 봄날에 캠핑장에 또 도착했습니다. <laughs> 오늘 또 특별하게 저희의 캠핑을 즐겁게 해줄 새로운 아이템 보금자리 하나 또 마련해 왔습니다. 먼저 피칭부터 빨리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가자.
가자.
짜잔. 이렇게 무겁냐? 이겁니다. <laughs>
돌려. <laughs>
짜잔.
저희 세팅 다 끝났고요. 오늘은 깔끔하게 새로운 텐트와 야외 세팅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미리 하는 여름 세팅, 하계 세팅이라고 하면 되고요. 여름에는 추가로 여기서 타프만 치면은 세팅은 완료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리네요. <laughs> 번잡하게 좀 많이 깔아놔가지고 일단 세팅 끝났으니까 아래 내려가서 놀이방 한번 애들 데려가고 커피도 한잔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좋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오늘 반팔 입고 피싱했습니다.
봐봐. 더워가지고.
They are certain of what awaits them when it all ends. But I don't know what will happen to me. Will I be remembered in a century? Or will I be forgotten like dust in the wind, or the talk of the town that we are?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아, 날씨도 좋고 커피도 시원하고 좋네요.
Am I part of a grander master plan?
되게 조용하다. 그때 왔을 때보다도 뭔가 되게 시끌벅적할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 내 껌딱지 아닐까봐 진짜. <laughs> 하루 왼종일
따라생겨.
졸졸졸졸.
머리가 어떻게
얘도 그런데 어떡하지? 없어.
그러네.
클리어. <laughs> 와사비. 양이 많아. 와우. 이렇게?
네.
<laughs> 작게 자른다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아유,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사이드세요 혹시?
<laughs> 아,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우와, 주셨어.
아이고.
아, 좀 이따, 좀 이따.
어떻게 주신가 보다.
안 가르쳐 주시네.
아, 우리 뭐 갖다 드릴 거 없네.
아, 아유. <laughs>
오뎅탕?
그렇지.
자, 오늘 야외 세팅에서 또 먹을 수 있는 삼겹살 준비했습니다. 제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메뉴. 배고프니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삼겹살.
우와.
맛있네.
맛있지? 난 막걸리.
됐다. 막걸리.
차이나.
진짜?
<laughs>
그건 갔어.
<laughs>
이게 좀.
네. 미나리 향.
야, 고기는 이게 맛있다. 춥겠는데? 슬슬 추워지는데?
일찍 먹는 게 괜찮아.
그러니까 신의 한 수네.
응, 그냥 한 수였어. 똥강아지들 많이 먹어? 응. 김치도 먹어. 김치 안 매워.
오빠가 살라. 오빠가 샀잖아.
하나 먹어보자. 구독자님이 주신. 아, 요거네. 용준이가 먹다 내려온 게 뜨거워서.
<laughs> 뜨거워서. 애들도 뜨거워서
잘 만들어졌다.
맛있다. 파 많아.
불 조절 잘 하셔야 될 텐데 이거. 성공하셨구나.
요즘 붕어빵 되게 비싼 거 알아?
맞아.
너무 비싸.
3개 2,000원이라는 것 같은데.
응, 요만한 거. 요만한 건데 비싸더라고.
네.
어머.
단가가 그렇게밖에 안 나온대. 어쩔 수 없다 가지고.
응. 응. 막걸리 안주. <laughs> 네.
붕어빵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우리도 뭐 갖다 드려야 되는데.
저희가 오뎅통 쏩니다. <laughs> 오뎅통이 아까 꼬치 하는데 많더라고. <laughs> 조금 있는 줄 알고 샀는데 딱 불멍하시면서 드시면 될 것 같아.
But I know I have to try, try to let her go, because she won't be mine. I listen when she talks,
불난다니까 이거. 뒤집어 놓으면 안 돼. 처음부터 뒤집어 놓으면.
그렇구나.
but she will never know that I love her so well. She's with somebody else and I will have to let her go. She will never know, nah, nah, never.
됐어. 파도가 끊는다. 오뎅이 올라와. <laughs> 좀 줄여야 될 것 같아.
It's like she stole my heart
이런 거 귀여운 걸로 드려야겠구만. 안 돼.
without knowing she did. But I guess that it will pass.
너무 조금지.
Yeah, I can't be
<laughs> 구독자분 찾기 실패했습니다. 저희 오뎅 들고 출동했는데 아까 오셨을 때 어디 사이트냐고 저희가 여쭤봤는데 저희가 막 또 답내로 드릴까봐 말씀을 안 해주셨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찾아보면 혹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이제 출발했는데 <laughs> 다 텐트 안에 <laughs> 날씨가 조금 이제 밤에 되니까 쌀쌀하니 밖에 나와서 불멍을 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한 바퀴 돌았는데 못 찾았습니다. 텐트 한동 한동 다 <laughs> 뒤질 순 없어서 <laughs> 망했습니다.
에이.
또 내일 또 만나 뵈면 또 인사드리고 감사하다고 잘 먹었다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내일 열심히 또 찾아볼게요.
네.
<laughs> 아, 못 찾겠다.
<laughs> 아, 날씨가 괜찮아서 나와 계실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근데 밤에 좀 쌀쌀해 지금.
<laughs> 그치?
아이들이 나가서 들어오질 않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구경하러 갔다 오겠습니다.
네.
뭐 먹어?
살짝. 아까 먹었던 거.
씻고 왔어? 씻고 왔어?
응?
아니, 뭐 먹어?
오뎅.
아, 먹고
하나 다 먹었어 벌써? 오.
내가 도자기.
얘가 맛있잖아.
아니, 그만 드세요.
이게.
아니, 뭐?
입어.
입어, 입어, 입어.
이거지.
뭔데?
어?
추워.
어.
추워, 추워.
뭐가 추워?
밖에 있으니까 추워.
아니, 이거 살다
이거 국물도 맛있어. 먹어봐.
얼마, 아니, 마. 뭔데?
오뎅만 먹는 사이마. 밥 안 먹고.
나도 국물이나 좀 먹어.
아, 근데 안 따뜻해. 다시 봤다.
따뜻해.
해가.
꼭꼭 씹어 먹어. 그거 체하면 안 돼.
우와.
지금 네 개 먹은 거 누구야?
나 한 개, 달 세 개.
다 3개나 먹었어? 오뎅 귀신이야, 뭐야? 아?
<laughs>
응?
오뎅 살인마.
<laughs> 오뎅살인마야?
오뎅 까마귀.
4월달 되면 벌레 이제 막 날아다닐 것 같은데.
아니야?
이야. 와.
내일 좀 일찍 철수하려고.
우산 없잖아.
우산이 문제가 아니고 장비가 다 비 젖으니까. 지금 우리 이거 위에 타프 안 쳤잖아. 그지?
응. 까봐줘야지.
타프 안 쳤어 그냥.
As a young girl, the fields were mine. We played hide and seek for hours, raised our shadows among the pines. So offshore, playful and free, without a care in the world, I was.
춤춰줘. 어? 아까 춤 못 춘 거.
어?
뭐? 춤춰줘.
헤이르 미드 헤이르.
이게 뭐야?
그 됐대.
대대.
어.
오빠 나구나.
가서 커피나 때립시다.
그 두 개밖에 안 남았던데.
어. 아, 아쉽구만.
We spent summers catching fireflies and winters on our skates. One big smile across my face. We used to dance our way to church on Sundays. Mama set the pace. Daydreamer looking at me. Take me back, all the way back to them days. Running around in a gown and a crown, barefoot.
뜨거워. 이거 맛있다. <laughs>
대단한 놈이구만 이거.
나는 그냥 이거 먹겠어.
어때? 우리의 새로운 집, 새 집.
입양한 아이.
그렇지.
<laughs>
이 친구는 저희가 입양을 한 친구입니다. 새 제품은 아니고요. 3회 사용한 중고품인데 구매하러 갔다가 저희 또 영상을 또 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중고 구매하러 갔다가 화들짝 놀랐습니다. 감사하고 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주력으로 좀 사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듀랑고라는 제품이 있었는데 저희도 요 베가본드랑 똑같은 사이즈 8 곱하기 9 요 모델을 썼기 때문에 너무 익숙해요. 그래서 오늘 설치할 때도 아주 쉽게 피칭을 했고, 이제 무게가 조금 단점이라는 건 알고는 있어요. 근데 이제 면 텐트가 주는 그 쾌적함을 잊지 못해서 다시 구매를 하게 되었고, 색깔도 좀 멋들어지죠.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들고 앞으로 가을, 초가을까지, 지금 정도의 초가을 날씨까지는 잘 이용할 것 같습니다. 근데 우중이 걸리면 좀 힘들겠다. 근데 우중이 걸리면 좀 힘들겠다.
비 오는 날에는 그거 갖고 와야지.
이그니스? 그래도 되고. 그래서 이번에 이걸 샀는데 루프를 살까 말까 고민 중인데 가격이 좀 있더라고요.
그 깜짝이 가방 봐봐.
루프가. 안 쓰고 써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저희 듀랑고도 안 쓰고 썼기 때문에. 열매 떨어지거나 이러면 좀 속상하긴 해요.
아, 그래도 날씨가 도와줘서. 진짜.
빨리 쓰게 됐지. 좀 추웠으면 못 썼지. 지금 날씨가 많이 풀려서 한번 좀 일찍 꺼내서 써본 거고요. 아마 다음 주에 만약에 다시 추워진다면 원래 세팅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대충 밖에 있는 거 좀 정리했어요. 왜냐면 내일 비도 아침에 온다고 하고, 그리고 뭐 내일 또 바쁜 일정을 또 보내야 하니까 미리 좀 철수했습니다. 아마 내일 철수 영상은 간단하게 나올 것 같고, 여기서 좀 인사드리고 또 내일 또 마무리 영상 할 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내일 봬요. <laughs>
How many mountains to get some confidence? How many debates to earn some tailwind? The years pass, I'm still the same. What will it take? Why the way? Up and down, I'm losing ground. Pretender, tell me what to believe. I ain't got a sweet tooth for lying. Pretender, show me how to succeed. My wallet is spreading thin. Oh, ooh, ooh, What to do? I am me and not you. Ooh, ooh, what to say? Please make this train go
저희는 지금 부랴부랴 또 철수 다 했고요. 비가 갑자기 막 내리는 바람에 급하게 철수했습니다. 지금 영상도 하나도 못 찍고 오늘 텐트 첫 개시였는데 바로 비 내렸습니다.
응. <laughs>
얘도 비와 바람을 몰고 다닐 것 같아요. 지금 날씨가 비 와서 갑자기 추워졌고 저희는 그래도 어느 정도 철수를 해놓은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금방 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down. I'm moving around. Tender, tell me what.